마지막 넷째, 제자는 사명 받음으로 시작되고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앞으로는 사람을 취하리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게 베드로가 예수님께로부터 받은 사명입니다. 맞죠? 제자는 누구나 다 이런 전도를 사명으로 받게 됩니다. 예외란 없습니다. 무슨 일을 하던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전도의 초점이 맞춰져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필요하다면 베드로와 같이 다 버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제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는 사람에게 찾아오는 것이 행복입니다. 그 근거가 무엇입니까? 로마서 8장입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합니다. 당연한 것이겠죠. 가장 시각적인 영의 일 무엇입니까? 안 믿는 사람을 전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는 영의 생각을 가진 사람에게는 생명과 평안을 주신다고 기록되어 있지요. 인간에게 있어 건강한 생명과 하나님 함께해 주심으로 가지게 되는 평안이 펼쳐지는 것이 이게 행복입니다. 그래서 전도하는 사람에게 행복이 찾아온다고 말씀드린 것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인간에게 있어 건강한 생명과 하나님 함께해 주심으로 가지게 되는 평안이 펼쳐지는 것이 행복이다. 제자는 이렇게 전도를 통해 행복을 누리고 살아야 합니다. 이게 맞고 정상입니다. 육신의 생각을 관철시키고 이루어 나가는 것을 통해 행복을 느끼고 산다면 이것은 틀린 것이고 비정상입니다. 완전히 잘못된 인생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7절 말씀만 봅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인생, 그래서 굴복이 안 되고 할 수도 없는 인생, 완전히 잘못된 인생입니다. 맞죠? 앞으로는 육신의 생각을 관철시키고 이루어 나가는 것을 통해 행복을 느끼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는 육신의 생각을 관철시키고 이루어 나가시기 위해 눈이 빨개지시면 안 됩니다. 절대로 여기에 열심을 내시면 안 됩니다. 전도하시려고 하셔야 하고 전도에 열심을 내셔야 하고 이 사명을 통해서 행복을 누리시고 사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왕과 같이 버리시지 않았다면 더 이상 자신을 위해 기념비를 쌓지 않고 전도하실 것입니다. 가룟 유다와 같이 버리시지 않았다면 더 이상 자신을 위해 고집을 부리거나 하고 싶은 대로 못하게 한다고 해서 분을 품지 않고 전도하실 것입니다. 이 축복 다 받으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